응, 일로 와. 가자. 일로 돌아와. 집에 한 바퀴 돌아야지. 우리 집에 또 도망가네. 차 소리만 나면 도망가. 일로 와, 빨리 와. 따라와. 우리 집, 우리 집이잖아. 자, 아빠 따라와. 아, 이 꽃 이쁘다. 꽃 이쁘지? 아, 가자, 가자. 빨리 와. 빨리 와. 에헤이. 빨리 가. 아, 따라와. 저 할아버지야. 괜찮아. 이웃집 할아버지야. 가자. 아빠 따라와. 아, 안 울려? 집에 가, 그럼. 집에 가. 아빠 집에 나갔다 오게. 뭐 있어? 들어가. 어, 들어가. 아빠 간다. 이리 와, 가, 아빠. 이리 와, 가자. 간다. 안녕. 아빠 간다. 사랑아, 아빠 간다. 사랑아, 아빠 간다. 오지 마라. 들어가, 방에. 들어가.